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맞이하기 위한 새로운 준비에 착수했다. 이 연패 노리는 기아, 나우어와 결별. 이번 시즌, 팀은 일본 프로야구의 강력한 경쟁팀들과의 치열한 경쟁을 예고하며 후라도 선수 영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 기아는 이를 위해 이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준비, 후라도 선수의 영입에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 후라도 선수는 일본 프로야구에서 뛰어난 성적을 거둔 선수로 그의 영입은 기아 타이거즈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일본 팀들도 그를 영입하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어 기아는 일본 팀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이 선수를 확보하려고 한다. 후라도는 최근 일본에서 뛰어난 기록을 세운 선수로 일본 프로야구에서의 경력을 바탕으로 케이비오리그에서도 큰 활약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기아 타이거즈의 후라도 선수 영입에 대한 의지는 매우 강하다. 기아는 후라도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약 이억 원을 준비했고, 이를 통해 일본 프로야구 팀들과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려 한다. 이 금액은 후라도 선수의 수준에 맞는 높은 연봉과 보너스를 포함하며 기아는 이를 통해 후라도를 영입하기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다. 기아는 또한 팀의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 여러 선수들을 물색하고 있으며 후라도 선수는 그중 하나로 팀의 중심 선수를 맡을 것으로 예상된다. 후라도는 일본 프로야구에서의 경험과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케이비오리그에서도 큰 활약을 펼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의 영입은 기아 타이거즈의 전력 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하지만 후라도 선수의 영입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다. 일본 팀들이 그를 영입하려는 경쟁도 치열하기 때문이다. 일본 프로야구 팀들은 후라도 선수를 자신의 팀에 데려오려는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로 인해 기아는 일본 팀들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전략을 잘 세워야 한다. 기아는 후라도 선수를 영입하기 위한 전방위적인 노력에 들어갔다. 팀은 후라도의 영입을 위해 일본 팀들과의 협상을 진행하며 필요한 자금을 마련하고 있다. 이억 원이라는 금액은 기아에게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지만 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투자로 판단되고 있다. 이를 통해 기아는 후라도 선수를 팀에 영입하고 이후 그의 활약을 통해 팀의 성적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또한 기아는 후라도 선수 외에도 다른 선수들의 영입을 고려하고 있다. 팀의 전력 보강을 위해 다양한 옵션을 열어두고 있으며 후라도 선수의 영입은 그 시작일 뿐이다. 기아는 이를 통해 내년 시즌에 더욱 강력한 팀을 구성할 계획이다.
후라도 선수의 영입은 기아에게 중요한 전환점을 제공할 것이며 그가 팀에 합류할 경우 KIA 타이거즈의 전력은 한층 더 강화될 것이다. KIA 타이거즈의 후라도 선수 영입은 일본 팀들과의 경쟁이 치열하지만 팀의 전력을 강화하고 성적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투자로 평가된다. 이억 원이라는 준비된 금액과 팀의 전략을 바탕으로 기아는 후라도 선수 영입을 성사시키기 위해 모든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이는 단기적인 목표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KIA 타이거즈의 성적을 끌어올릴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결국 후라도 선수의 영입 여부는 KIA 타이거즈의 이천이십오 시즌 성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일본 팀들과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기아가 후라도 선수를 확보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가 팀에 합류하여 뛰어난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KIA 타이거즈는 후라도 선수 영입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번 기회가 팀의 미래를 바꿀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임을 확신하고 있다. 키움 히어로즈가 후라도와 헤이수스와의 재계약을 포기하고 대신 타자 두 명과 투수 한 명을 영입한 이유는 무엇일까? 일각에서는 키움의 재정 문제를 그 배경으로 보고 있다. 즉, 새로 영입된 외국인 선수들의 계약금이 상대적으로 낮아서 그런 것이라는 주장이다. 예를 들어 루벤 카니네스의 보장 연봉은 사십오만 달러에 불과하고 야시엘 푸이그의 연봉도 백만 달러다. 그렇다면 정말 키움이 재정 문제로 후라도와 헤이수스를 포기한 것일까? 키움 히어로즈는 다른 구단들과는 달리 독립적인 성격을 가진 구단이다. 이에 따라 운영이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러나 자세히 살펴보면 상황은 다를 수 있다. 키움 히어로즈의 법인명은 서울 히어로즈로 메인 스폰서인 키움증권과의 계약을 통해 키움 히어로즈라는 구단명이 케이보에 등록되어 있다. 키움은 키움증권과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오 년간 오백오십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 이천이십삼 년의 광고 수입은 약 백팔십억 원으로 메인 네이밍을 포함한 수익이 상당히 증가했다. 또 다른 수익원인 기타 수익도 전년 대비 약 이백삼십억 원 늘어난 것으로 보인다. 이정후의 포스팅비가 큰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경기장 수입도 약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으며 관중 수가 증가한 덕분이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관중이 늘어나면서 키움의 총 수익은 약 사백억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천이십삼 년 키움은 선수단 운영비로 삼백삼억 원을 지출했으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선수단과 구단 운영비가 약 사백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인다. 이에 따라 올해도 흑자가 예상된다.
김혜성의 포스팅비가 또다시 수십억 원을 안겨줄 것이다. 따라서 키움이 수억 원을 아끼기 위해 후라도와 헤이수스를 포기했다고 보기에는 설명이 부족하다. 만약 정말 돈이 없다면 그것이야말로 미스테리라고 할 수 있다. 헤이수스, 후라도, 도슨 모두 풀렸다. 케이비오 이천이십오 년 보류선수 명단 공개. 외국인 선수를 모두 교체한 키움 히어로즈는 이번 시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외국인 선수 세 명을 모두 보류선수 명단에서 제외시켰다. 이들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또한 요나단 페라자와 웨스 벤자민 등도 자유계약 선수로 풀려나게 되었다. 케이비오는 삼십 일 이천이십오 년도 보류선수 명단을 발표했다. 총 오십칠 명이 보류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이천이십사 케이비오 리그에 등록된 선수는 총 육백육십팔 명이었으며 정규 시즌 중 자유계약 선수, 임의해지, 군보류 선수, 에프에이 미계약 선수, 보류 제외 선수 등 총 백십사 명이 제외되었고 최종적으로 오백오십사 명이 이천이십오 년 보류 선수로 확정되었다. 구단별로는 롯데가 예순 명으로 가장 많은 숫자를 기록했으며 기아가 오십구 명, 엔씨가 오십칠 명으로 뒤를 이었다. 삼성, 엘지, 케이티, 키움이 각각 오십오 명으로 동일한 수를 보유했고 에스에스지와 한화는 오십삼 명, 두산은 오십이 명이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구단은 키움이다. 이번 시즌 뛰어난 성적을 기록한 외국인 선수 세 명이 모두 보류 선수 명단에서 제외됐다. 이 선수들의 활약이 주목받은 만큼 그들의 거취에 대한 관심이 커졌다. 이 년 차를 맞은 아리엘 후라도는 서른 경기에서 백구십삼 분의 일 이닝을 던져 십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삼육을 기록했다. 특히 탈삼진은 백육십구 개로 퀄리티 스타트 이십삼 회로 리그 일 위를 차지했다. 이닝당 출루 허용, 더블 도 일 점 일사로 삼 위에 올랐다. 엠마누엘 데 헤이수스는 서른 경기에서 백칠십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져 십삼 승 십일 패, 일 회 삼 점 육팔을 기록하며 탈삼진 백칠십팔 개, 퀄리티 스타트 이십 회를 기록했다. 이 두 부문 모두 리그 이 위에 해당하는 성적을 거두었다. 로니 도슨, 이십구, 은 구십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삼공, 오십칠 타점, 육십구 득점, 출루율 영 점 삼구구, 장타율 영 점 오공팔, 오피에스 영 점 구공칠로 맹활약을 펼쳤지만 부상으로 팔월 이후 그라운드에 복귀하지 못했다. 결국 재계약에 실패하고 보류선수 명단에서 제외되었다. 키움은 야시엘 푸이그와 루벤 카디네스를 영입하고 새 외국인 투수로 케니 로젠버그를 확정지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키움은 이 선수들에게 보류권을 행사하지 않고 그들이 다른 케이비오 팀에서 뛸 수 있도록 배려했다. 이들은 외국인 선수를 아직 구성하지 못한 다른 팀들의 관심을 끌만한 선수들이다. 한편 한화 이글스에서 뛰었던 하이메 바리아, 요나단 페라자, 케이티 위즈의 외국인 투수 웨스 벤자민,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로에니스 엘리아스, 두산 베어스의 조던 발라조빅 등도 보류 선수 명단에서 제외되었으며 각 구단은 이들과의 계약을 종료하고 새로운 기회를 제공하려는 의지를 보였다.